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누가 알로 단박 붙여가지고 구하여 지금.
방송국에서 하겠다고 하고만.
오, 그래.
예. 방송국에서 어머님 여기 이 마을 분들 사는 약 들어보러 왔어요.
이야기 들어보러? 잘 살아 다.
예. 잘 살아요?
어?
다 살아있으니 잘 살지. 꿀러줘서 말아 어저께 안 잡고 갔으니까 꿀러줬지.
그라지라 거꾸로 매달아도 산 세상이 낫고 죽은 정승보다 산 짐승이 낫단디.
근데 나한테
일하고 살아서 테레비도 나오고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목고대학생.
이 학교는
어디 대학생이라고요?
목고대학생.
목고 대학생? 목고 대학생 몇 학년이세요? 몇 학년 몇 반인데?
거기 칠 학년 팔.
칠 학년. 칠 학년 팔 반이셔? 어, 대학생 맞네요. 목고 대학생.
다 대학생이에요.
아뭐이라 대학생이지라. 이날 평상 호맹이 대학 댕김서 고생하신 엄니들 덕분으로다가 우리가 다 밥 먹고 살제라.
남도에 나올랑갑다.
뭐예?
남도에 나올랑갑이야.
아, 남도지오그래피 보셨어요?
남도 본제.
어제
어제.
어.
남도 그때 하면 수요일 날 한다면서 꼭 그 시간에 틀어놓고 볼랑 껴놓고 밥이나 맛있게 먹어.
<laughs> 예, 어머니. 아, 그건 몰랐네.
시방 보고들 계시제라. 우리 엄니들이 먹여주신 밥값 다 흘라면 부지런히 댕겨야 쓰겄소.
밥값 해야죠.
땅도 좋고 저놈의 바다도 좋아갖고 자자손손 곡식 걱정 안 하고 살 터라고 곡지마을이랍니다.
그, 수고하십니다.
예.
그리고, 뭐, 올해 나락이죠.
예.
예. 언제 수확했어요?
오늘 했어요.
오늘이요?
예. 오늘 이제 쳐갖고 왔.
아이고.
작년에는 바람 맞아본데 올해는 바람 안 맞았는데 매로가 많이 먹어봤어요.
아, 벌레가.
예.
농사짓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야.
아이고.
그러니까 그 사람 노력은 그 열 칸에서 한 칸밖에 아니고 하늘 이 날씨에 따라서 이 좌우돼야 모든 수확이.
예. 아, 그러겠네, 진짜.
음.
아.
어디 농사만 그러겠습니까? 사는 일이 매일반이제라. 그니까 항시 하늘에서 도와주시라고 공들이고 덕싸움서 살라고 애써야제라.
예.
자녀들, 이웃들, 교회, 이 나라, 여당, 야당, 국회의원들 좋은 마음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진실하게 이 마음 중심을 잡고 일거일동 발을 하고 나라 일을 해주라고 기도하고 있.
예. 예. 아. 아이고.
응.
생각이 많아.
어.
깊이 생각해갖고, 예,
깊이 생각해. 뭐 걱정을 많이 하시대. 우리나라 걱정도 하시고.
예, 생각하시는 게 많아요.
<laughs>
그래, 북한 동포들도 그거가 경제적으로 잘 되어야 나중에 평화통일이 통일이 될 때 통일 비용이 적게 들고 이게 평안한 마음으로 불안 없이 통일이 될 수가 있어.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도 기도하고 있지.
예.
마산 양반이 마을을 이끄는 이장에다 새마을 지도자를 오래 해오셨다 그러더만 역시 생각하시는 것도 무게가 다르구마이라. 어이, 가만히 있어봐라. 시방 요것이 대추나무제라. 아따, 잘 열었다.
오늘 따지 말고 <laughs> 얘기 들으면 따라가시오.
오늘 손님이 오셨으니까 저 대추 대접하려고.
음. 예. 아이고. 예, 저, 저 주시려고?
예, 맛있게 드시라고.
어, 예. 예.
예, 가을철 대추라 달고 맛있네.
근데 마산 양반 시방이라고 보기에는 암시랑도 안 한디 췌장암으로 저승문턱에까지 갔다 오셨다면서라.
그러니까 병원에서 나오실 때는 얼마 못 산다겠어라. 많이 살면 삼 개월.
어이구. 그때 어머님께서는 그마트를 또 어땠어요?
그러면 그렇게 <laughs> 이제 얼마나 좋았겠어. 그렇게 병원에 있을 때에 밥도 저녁 못 먹고 영감 본데서는 먹었다 하고 굶기를 절반이었지라 아주.
고통이야도 잠자리가 불편해도 또 내조하고 그렇게 해서 어떤 모든 마음과 정성, 뜻을 힘을 다해서 나를 간호를 했지.
배가 엄청 찢어졌어.
일단
어, 이게 지금 수술 자국이에요?
음,
여기서 이렇고 저기서 이렇고 아주.
열네 시간 수술했어.
응? 놈은 다 늦게 들어간 사람 다 나온디. 자석들이 지쳐버렸어라. 하루에 밥도 굶고 보라고 안 갔어 뭐도. 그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어쩔 것이야 아주. 나오든 안 오고.
그래도 병원에서는 석 달밖에 못 사신다겠단디 팔 년째 짱짱하시다면서라. 어찌게 구안을 하셨길래 근다요?
그 아플 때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병들어서 죽겠다 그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아무리 아파도 그 마음으로 그 먼저 그 질병을 이기고 그 다음에 운동으로 두 번째 이기고 또 고통이 와도 참고 견디고 계속해서 이제 운동하고 움직이고.
참말로 대단하고 장하시네요. 마산 양반 보면서 아픈 사람들이 다 힘을 좀 얻으면 쓰겠네요.
전국에 계시는 암 환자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병이라도 용기를 잃지 마시고 질서 있게 운동하시고 식사 잘하시고 또 그 순간순간 그 무서운 고통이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올지라도 잘 참으시고 계속해서 예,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두 분도 큰 고비 잘 넘기셨으니까 하루하루 더 알찌게 잘 사셔요. 이? 아이 엄니들 아무것도 없어 배그만은 무엇을 그러고 들여다보면서 했었어? 아, 아 고구마 캐던 참이었구만이라.
캐갔어 어저께.
그리고 또 있, 있나 싶어서.
야, 있어 해놨어. 그래도 되뭐. 지금 다 썩어버리지 않냐 눈 오면.
우리 어머니 손만 타면은 고구마가 가버려 그냥.
<laughs> 어디가 있다 알아 이. 아이고 참말로.
<laughs> 숨어 있다가.
응, 어디가 숨어있다가 나면 어멍이야 국 달라들고. 내 고생한다 그러고.
<laughs>
그치? 저
저 아줌마 겁나게 부지런한 양반이요.
그러면 우리 어머님이 따라가려면 멀었어요?
음, 따라가면 맨발 벗고 따라 못 따라.
일할 때 시집 왔더라?
일하다 잊어버렸어?
<laughs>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머니.
그랬는가 어쨌는가.
시집 오면서부터 이날까지 제대로 허리 한번 펴볼 새도 없이 일만 일만 쫓아다니면서 살았답니다.
아유, 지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왜 쪘구나.
아이고, 매.
먹을란가 말란가.
아이고.
저기요. 먹을란가 말란가.
아따, 근데 캐고 남은 놈 주웠어도 못해놓은 게 솔찬해요. 황토 고구마라 맛도 좋겠는디요.
이제 자식들은 주워쓴 게 부채 주마 하고
네.
응. 샀다기 하자. 더서야 있는 것들 모르겠다.
아, 어머님 안 겠다 할 거예요?
응, 샀다기 할래.
왜라?
아따, 일도 못하게 허리 아파서 한다. 일도 못했는데 더구나 이러고 주었다고 하면 먹도 안 해라. 부채도. 여봐요, 우선 힘 없은 게 여기서 죽다 않는 것 봐요.
차가 갈라나 모르겠네.
가자, 가자.
집이 들어오면서 일하고 무엇을 갖고 오면은 마음도 후북하답니다.
잠깐.
좋은 좋은 일 있어갖고 막 사진 촬영하고 못하고 막.
음, 안녕하세요. 네.
차려, 짜증났어 봐요.
그나저나 대도 안 온갑네. 아휴.
가봐서.
아이, 이렇게 좋게 와서 하려면 어, 차도 끼어서 내놓고 호소. 따라갔은 게 막 텔레비에서도 안 본갑네. 커피도 끼어서 주고 막 해야지.
응?
아이, 따라갔은 게 텔레비에서도 안 봐. 커피도 끼어서 주고 막 그러고 대접을 해야지.
여러 거 생각난다. 좀 하고
그러고 생긴 것이고 뭐 뭐하고 다르단가.
잘해가지고 하자.
우리 집은 오도 안 했는데 내가 할까?
그냥 가재, 자네들.
너 동네 보도 안 했는갑네. 텔레비에서도 안 본갑네.
<laughs>
나 안 봐. 때리비를 봐도 뭔 뜻을 모르는 게 모른다고. 저 사람은 영영게 다 알아.
음. 그럼 어머님은 일만 하시구만.
아, 일도 안 해, 요새.
이거 일만 아셔. 아는 것은 일만, 일뿐이야?
아, 그러지. 그렇게 무시그지.
음.
이 엄마랑 같이 먹게 우리 집으로 오시라고. 이거 내가 조금만 여기 가서 준비하고 있을게.
아, 그래요? 그럼 같이 갈까요, 어머님이랑?
응, 응, 같이 와요. 요즘 일할게요.
바로 옆, 옆집이요?
여기요. 응. 소리 듣고 내가 와봤고 하도 안 가고 있길래.
예. 예. 그래요.
하도 안 가고 있길래 내가 와봤어.
유재 용정떡도 혼자 산게 부산떡이랑 서로 옴서감서 한답니다.
어머니, 냄새가 좋은데 뭐예요, 오늘 메뉴가?
그 메뉴?
예.
어, 생선국.
생선국?
응, 생선.
예.
어, 저, 거기 이름도 잊어버렸다. 응, 그, 여기서 잡은 것이 여기, 여기 동네에서 나온 거.
아이고, 냄새가 고소고소하네요.
응.
예.
얼마나 내가 안 먹게 썩은 놈이라도 기름도 모르겠고 내가 아주 그렇게 양인의 식구가 가,
으따 자글자글 만나겠다.
다른 동네가 또 있어?
아니요, 여기 급식만 왔어요.
그나이나 고 잠깐 사이에 한상 뚝딱 걸게도 차렸어.
예.
꼬치랑 잡숴보시죠. 하나도 안 매웠고 묵은 김치인데 묵은 김치도 맛있어라. 그러니까 나를 친 것이 아니라 언니가 알다시피 그 음식 소비가 나쁜 것은 아니야.
음. 아, 아이고, 그래요.
다 음식 좋죠 좋다고 칭찬받지. 에.
그, 그럼 제가 오늘 잘 왔네.
솔직히 그래.
잘 익었네.
잘했네, 잘 왔어. 내 아들 잘 왔네.
<laughs>
<laughs> 간디마다 너무, 너무 눈에도 다 진태고 사랑받고 건강하게 젊은 잘 살으십시오.
어. 예, 어머님.
<laughs> 예.
아이고.
예. 일단 놓고,
어, 카메라 두고?
이쁘게.
음, 카메라 놓고, 카메라 놓고 일단 잘 놔두고 잡사 맛있게.
예, 그래요, 어머니. 예, 이게 딱 하고.
음.
아이고, 어머니, 다 먹을게요, 어머니.
음.
문 닫지 마.
네.
도봉으로 주신 밥에다가 밥보다 더 따신 전까지 참말로 잘 묵었습니다.
밥을 왜 이렇게 많이 줬어요, 근데? 네, 그래도 많이 못 먹는데, 이거.
그러면 일단 덜 써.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또 사서 또.
<laughs> 아이고, 저 방송에서 온 사람이에요.
예.
예. 깨네요?
이제 깨 들여갖고 바쁘게 못 오고 깨를 이제 쳐서 그냥 놔뒀다가 이제 농협에서 판매 본다고 게 들여갖고 이제 판매 볼라.
예. 아.
요집에서는 바람도 안 놀고 할매 따라서 일하그마이라이. 서방님은 일찍으니 저 세상으로 깨폴로 가셔버렸답니다.
나는 며느리들이 항상 고마워. 없는 집이 와서 저들이 불평 불만 없이 살아준 것이.
오히려 고마워요.
음. 너희들이 고맙다. 없는 가정에 와서 아무 소리 없이 들어가네 나가네도 않고. 그래서 올해 양파해갖고 돈 오십만 원씩 줬어, 며느리한테. 너희들이 보답 없이 해줘라.
아따, 통큰 시험에 만나갖고 요즘 며느리들은 복있네. 딸들이 겁나 샘 나갔는디요. 자식들은 몇 남매나 두셨어.
아이고, 복이 없어갖고.
그거,
그래갖고 사남매 있어. 사남매. 아들 둘, 딸 둘.
음.
아들 둘, 아들 셋, 딸 둘 그러고 키다가. 아, 막비 아들 하나 이러더라.
그럼 언제 가장 생각나요, 우리 막둥이?
막둥이는 맹길 다치고, 지 생일 다치고, 또 막 여름 휴가 같은 거 그런 거 다치고, 그럴 때 친구들 많이 오고 할 때, 새가 태랑하게 울어도 꼭 우리 아들이 와서 꼭 나한테 뭐 말하는 것 같아. 우리, 우리 개랑 키가 봤어, 이쁜 나. 우리, 우리 강아지 저기도.
걔 어디가 있어요?
이래봬도 족보 있는 게랍니다.
강에서 키던 개, 개인데 다 있어, 막 망태랑.
예.
그래서 나는 개를 싫어하게 강에서는 죽어도 못 키겠더라고. 그래서 바깥에 놔두고 그냥 밥을 많이 써 줘버렸지, 똥개 키듯이. 그리고 커봅시다, 야. 째게 요만했어, 요만한.
아.
쟤는 가져올게.
음. 근데 어머니 왜 개 싫어하시는데 왜 돈 이렇게 받았어요?
손주딸이 갖고 와서 핀다고 이제 어쩌겠어.
<laughs>
할매 동무라고 데려다 놨는가 그마이라.
음. 음.
혼자 계신 것이 자식들은 암만 해도 걸리제라.
아이고.
응. 우리 손주딸이 갖다 놨어.
쪼순지가?
그, 저 빨간 세탁 입은 놈 먹고 이놈 먹고 둘이 남매. <laughs> 보기만 해도 웃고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와. 앉아 있어도. 나 피로회복이 아이고 내 피로회복제 내, 내 강아지들.
올해 칠순 때 찍은 사진인디요. 막둥이 빈자리가 자꾸 눈에 들어온답니다.
음.
우리 막둥이. 응.
어디요? 어이구, 잘생겼네.
잘생겼지. 계속 날씬해갖고 크고 성격도 아주 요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아주 아주 할매들이 조금 멋이 성가신다고 막 쫓아가서 다 손봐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온 동네 막둥이 놀이 다 엄수로 이쁨 받다가 그러고 허망하게 가불어서 기가 막혔겠소.
나 마당으로 가버려. 내 눈에서 눈물 한 방울도 안 냈어. 살아있는 애기들한테 안 먹이려고.
아, 아, 보는 앞에서는요?
결혼 앞에서는 내가.
어디서 그러면 눈물을 흘렸어요?
그러면 바다에 이제 가. 저 바다에. 저 물가에 바다에 저 안에 들어가서 내가 울고 싶은 대로 울어불고 와. 오면 똑같아 나서. 그러고 살았지. 난 이러고. 그래갖고 새만 울어도 아주 요 새끼가 와서 꼭 나 부른 것 같았어 그때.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잊어지고 잊어졌어도 때때로 생각이 나. 때때로.
막둥이는 좋은 데 가서 잘 살고 있을 거인 게 학성떡도 마음 잘 추스리고 사셔요. 이. 살다가 굳은 일을 만나도 원망 대신 희망을 품고 살아오셨답니다. 평생 허리 굽히고 살았어도 세상 앞에 남 앞에 떳떳하게 살아오셨답니다. 엄니들 맹의로 우리도 밥값 엄선 살랍니다.